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내렸습니다. 오늘은 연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연근을 키우는 연못에 연잎과 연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연꽃이 예쁘게 폈습니다. 이거는 식용연이고요. 그냥 먹을 수 있는 연입니다. 이 캐서 식용연이고, 저렇게 빨갛게 핀 거는 화초연입니다. 연. 그러니까 화초연꽃, 식용연꽃. 하얀 거는 식용연꽃이고요. 저건 화초연꽃입니다. 이쪽으로는 지금 식용연꽃이 있고 화초연꽃이 있고 섞여 있습니다. 근데 그 화초연꽃이 더 많네요, 현재는. 이렇게 거기도 이제 이렇게 연꽃이, 이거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연 씨앗이 맺죠. 이렇게 여기 봉우리에서 이제 연 씨앗이 맺어요. 이거는 몇 번 폈다 졌다 했던 것 같고요. 요거는 이제 지금 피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봉우리가 보시면 지금 피기 시작한 것 같고요. 요 봉우리들이 진 거, 이거 빨간 거는 이제 화초 연꽃이면 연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제가 장화를 신었어요. 긴 이제 가슴까지 올라오는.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아이고, 이 지금 들어가면 안 되기는 하는데 좀 이렇게, 어우, 많이 빠집니다. 예. 연잎을 헤치고, 자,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렇게 거의 연잎으로 뒤덮여 있습니다. 요 연꽃도 있고요. 여기 화초 연꽃이죠. 저기도 봉오리 져 있고. 예. 이 밑에 지금 제가 밟고 있는 밑에는 그 뭐랄까요, 뻘입니다. 뻘. 그래서 푹푹 들어갑니다. 이게 이제 연잎, 연뿌리들이 제 발밑에 많이 밟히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연꽃들이 많이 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식용연을 많이 심은 것 같은데 화초 연꽃이 더 많네요. 뒤에 번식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요 안에 지금 발 밑에는 지금 이 물이 좀 탁해서 그렇지 이 가물치나 그 붕어들이 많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게 4마리 넣어줬는데 치어들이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촬영해 봤고요. 아이고, 나가야겠네요. 이게 연잎들을 이렇게 밟으면 다 죽어요. 그래서 좀 한번, 어우, 상당히 깊어요.
네, 나왔고요. 자, 이렇게 굉장히 많죠. 연잎이 이렇게 무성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 절정인 것 같습니다. 절정. 그러니까 여기까지 연뿌리가 이렇게 번식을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이것도 굉장히 크죠. 여기도 연꽃이 필라고 하네요. 네. 자, 이쪽을 보시면 또 이렇게 뭐 여기는 예, 이렇게 여기는 이제 그 잎들이 다 떨어졌고요. 아니, 연꽃이 다 떨어져서 이제 씨앗을 맺으려고 이렇게 봉오리가 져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죠. 근데 이쪽은 지금 포크레인으로 좀 깊이 땅을 팠는데, 예, 여기는 연뿌리가 아직 침범을 못한 것 같아요. 이쪽으로는 갔는데, 예, 저 연꽃을 하나 따볼까요? 하나? 어차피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연꽃을 딴다 해서 또 뭐 연꽃을 하나 예쁜 걸 따서 저 우리 집사람한테 한번 선물해 볼게요. 근데 요 가까운 데는 없네요. 저쪽으로 가서 따볼까요? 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하니까요. 요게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. 요거를 하나 딱 따볼게. 자, 연꽃을 하나 땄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화려하죠. 이게 이제 더 피면, 짝짝 피면 더 멋있습니다. 굉장히 멋있게 피거든요. 예. 여기는 그리 깊진 않아요. 이쪽은 이 정도. 예. 땅이 이렇게 연 연꽃들이 계속 앞으로 많이 필 것 같아요. 계속 보니까 연꽃들이 많이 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연못을 만든 지가 지금 3년 됐어요. 딱 올해로 3년 됐고요. 이제 포크레인으로 파서 밑에가 어차피 물이 많으니까 흐레니까요. 그 흐레고 올해 여기를 포크레인으로 더 깊이 팠어요. 낮은 거를. 그래서 여기는 연잎이 안 났는데 이쪽은 3년 돼 가지고 굉장히 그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땅 속에 이 흐레가 많아서 이 뿌리들이 성장하기 굉장히 그 좋은 조건이 돼 있어요. 여기가 연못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 돼 있고, 이 연뿌리를 저 밑에 연못 그때 그 우렁이 연못 크게 팔 때 거기다가 좀 많이 이렇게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아쉽긴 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있는 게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쉽긴 해요. 근데 뭐 너무 그 크게 만들어도 또 관리하기가 힘드니까요. 적당히 이렇게 가꾸려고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연밭에서 연연못이라고 해야죠. 연연못에서 이렇게 오늘 아침에 촬영해 봤어요. 이거는 예쁘니까요. 우리 집사람 선물로 한번 줘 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요. 네, 좀 더 있으면 더 이제 몇 개 더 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연꽃이 많이 피면 더 촬영을 더 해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더운데 오늘 굉장히 더워요. 아주 날씨가 지금 후덥지근하고요. 이리 들어와서 있으니까 시원하네요. 발은 시원해요. 자, 오늘은 그 연못에서 연꽃과 연잎과 이런 그 여러 가지들을 보여드렸어요. 오늘 또 뭐 풀을 아침에 맸는데 진짜 풀 많아요. 이렇게 지난주에 애초기로 싹 뱄는데도 이렇게 풀이 많이 났지 않습니까? 이게 감당이 안 돼요. 어느 정도는 포기해야지 이 시골 생활이 적응이 될 것 같아요. 이 풀을 자꾸 두려워하고 매려고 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1년에 애초기 한 2번 정도 이렇게 하는 걸로 해야지 이게 답이 안 나옵니다. 예, 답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호박잎을 지난주에 상당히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호박잎을 이렇게 연한 순을 꺾어다가 지금 삶아서 돼지고기에다 지금 쌈 싸 먹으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